완전 잘하네. 근데 이번 드라마에서 못했지. 왜 이렇게 잘해? 확실히 그 약간 그거 어디서 알아. 아, 나 그거 보니까 다는 안 봤어. 보다 말았어. 내용을 너무 스포당해가지고 유튜브로 다 찾아보고서 이제 정주행하려니까 너무 아는 장면만 나오니까 재미가 없어.
아, 뭔 느낌인지 알겠다. 다 클립.
대표님, 이 화양연화란 뜻이 뭡니까?
<laughs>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는 뜻이에요.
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.
네, 여기서 커피 드시고 행복하시라.
이 공간이 그랬으면 좋겠다.
네.
예. 근데 여기 삼각 지역에 이런 커피숍이나 이렇게 하게 된 계기는 있으세요? 왜 여기다 이 자리에 꼭 이 자리에 해야지 된다라는.
그런 것보다는 그냥 삼각지를 원래 좋아했었기도 하고 해서 <laughs> 찾아보다가 운이 좋게 여기 발견해가지고 원래 여기 막 음식이나 술 먹으러 많이 다녀가지고
삼각지를 어떻게 좋아하셨어요? 보통 돌아가는 삼각지, 로타리 그런 감성이라면은 좀 올드한 느낌인데 그래도 어떻게 젊은 감성으로 다가갈 수 있다는 게 의외로 대단한 생각이 들어요.
제가 그런 음식을
대부분 또 먹자골목이고 그런데
맞아요. 제가 근데 오래된 음식 이런 걸 엄청 좋아했어가지고 이 골목이 또 맛있는 게 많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<laughs> 맞아요.
우선은 좀 서민적이고 또 여기가 어찌 보면 용산공원이나 가장 핫한 hot place라고 하지만은 또 올드한 그런, 예?
공존하는 공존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.
예, 그러니까 같이 공존하는 그런 공간이어서 그런 부분에서도 뭔가 이 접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죠? 주로 오시는 분들은 연령층이 어때요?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나요?
보통은 젊은 분들이 한 80%긴 한데 20, 네.
연인요? 예.
<laughs> 소개팅도 엄청 많이 하세요.
여기서요?
<laughs> 네.
제목이 그러니까 화양연화라는 그 카페 이름이 또 한몫도 하겠네요. 또 대표님의 미모도 한몫 하시는 것 같고.
그, 그 삼각지에 오래 되신 어르신분들도 자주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놀랐어요.
아, 그래요? 이게 여기가 이게 원래는 단독주택 건물인데 요거를 약간 이렇게 리빌딩해서 이런 공간으로 같이 또 활용을 하셨는데 지하 공간도 의외로 또
그렇죠. <laughs> 거기는 조용한 공간.
저랑 아까 보니까 연인분들이 또는 이렇게 쏙닥하게 이렇게 시간들을 보내시던데 이 컨셉을 뭘로 잡으신 거예요?
컨셉은 gray and white.
예.
그리고 지하는 gray and black. 블랙으로 전시회처럼 해놨고 여기는 조금 그래도 환하게 보일 수 있게 만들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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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레이가 의미하는 의미는 뭐죠?
제가 회색을 좋아해요.
아, 회색을 좋아하다. 아, 그 모자도 회색이시네요.
아, 네.
예. 그리고 또 돌하고 나무, 예, 자연이 또 함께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또 고객분들이 또 오시네요. 그래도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잘라주세요.
예.
야, 우리 회장님도 그냥 인스타 중독이구나.
너야 거의?
너가 진짜 중독이잖아.
거의 남자 다인형이야 진짜. 진짜 많이 올려. 게다가 한 팩에서 싼 거야.
근데 막 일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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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.